여러분 안녕하세요. 횽언입니다. 너무 오랜만에 유튜브를 찍어볼까 해가지고 왔어요. 근데 이 한 더운 여름에 왜 긴 옷을 입고 있느냐. 바로 저의 야핏이 도착했습니다. 이거 카메라가 왜 이렇게 더럽지? 그래서 야핏이 딱 도착해가지고, 안 그래도 살이 좀 많이 쪘거든요. 살도 빼야 될 겸 뭐 겸사겸사. 지금 일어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꼴이 이런데 어차피 운동하고 씻어야 되니까 씻지 않고 바로 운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짠! 저의 야핏 사이클입니다. 사이클 있죠? 이거 누르면 어저께 처음 타봤거든요? 어제 십 킬로미터 탔는데 처음이라서 있네요. 어제 한 거 여기 있네. 오. 그래서 지금 자전거를 타보려고 하는데, 그 자전거 타면 밖에서 타면 시원하잖아요. 서큘레이터를 준비했어요. 진짜 자전거 타면서 바람 맞는 느낌을 내기 위해서. 그리고 제가 또 장비충이지 않겠습니까? 팔이 아픈 관계로 <laughs> 손가락이 아픈 관계로 이걸 하고요. 이렇게 허리 보호대까지 <laughs> 허리 보호대까지 다 껴입고 자전거를 탈 거예요. <laughs> 그리고 이런 것도 다리 순환 잘 시켜주는 밴드거든요. 그래서 이거까지 다 착용하고 <laughs> 자전거를 <laughs> 타보겠습니다. 어제는 그 십 킬로미터만 탔는데도 땀이 엄청 나더라고요. 그래서 땀복 같은 거 다음에 입고 타면은 아, 죽을 것 같던데? 죽을 순 없으니까 일단은 오늘은 어. 이렇게 그거 하고요. 이거 뭐야? 박하선 깡패 그거. 그래서 자전거 탈 때 쓰려고 꺼냈어요. 아주 별 지랄. 굉장히 거-, 머리카락이 걸리적거리니까 아니 다 밀어버릴 수도 없고 아주 더워서 죽겠네 아주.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자전거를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. 발이 아프니까 슬리퍼를 신고 하도록 할게요. 그럼 스타트! 아주 별 지랄. 기록 측정 전 이 분 정도 라이딩을 하여 몸을 풀어주세요. 몸풀기 중요.
자, 시작합니다. 왜 안 가? 어? 아, 잠깐. 이 키는 걸 깜빡했어요. 이렇게 소리가 나야 되는데 깜빡했어. 엉덩이 알이 배겨가지고. 오, 너무 좋다. 어, 됐다. 이게 코인을 먹으면 그걸 마일리지 쌓아가지고 그 기프트콘 같이 쓸 수 있거든요. 그래서 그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일단 열세 명 중에 일 등이에요. 그치만 바로 그냥 힘이 떨어지죠? 서큘레이터를 안 틀었어. 아, 힘들어요. 아, 이제 오 킬로미터 탔어요. 아. 죽겠네요, 아주. 좀 틀고. 와. 제가 딱 오 킬로미터 달렸거든요, 지금. 근데 어제보다 빨리 달리려고 막 선풍기도 안 틀고 난리치다가 너무 지쳤는데, 아우, 이래나 저래나 전 아주 죽겠습니다. 아, 잠깐 물 좀 마시고 올게요. 음, 토마토 먹었어요.
아, 안 돼!
아, 너무 시원하네. 아, 비 온대요, 오늘. 그래서 뭔가 좀 몸이, 몸이 더 뻐근하게 느껴지는 것 같고 아주 핑계 좋고 샤워를 좀 해야 되겠어요. 몰골이 아주 저질인 게 십 킬로미터를 완주했습니다. 아, 땀이 나네요. 이렇게 저녁 운동을 끝내고 내일 다시 시작하겠습니다. 안녕!